안녕하십니까? 한국인의 성씨를 뿌리공원의 다양한 가문이 건립한 성씨 조형물을 통해서 문중의 유래와 상징물의 예술과 역사적 의미까지 풀어드리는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성씨를 진행하는 단국대학교 유영식 교수 인사드립니다. 뿌리공원은 대한민국 유일의 효 테마공원이죠. 1997년 개장한 이래 발전을 거듭하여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뿌리공원을 통해 자신의 뿌리를 되찾을 수 있는 성씨조형물과 사신도와 십이지지를 형상화한 뿌리 깊은 샘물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진 체험학습의 산 교육장입니다. 이를 배경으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해답을 스스로 찾도록 안내해드립니다. 뿌리공원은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뿌리를 알게 하여 경로효친 사상을 함양시켜 한겨레의 자손임을 일깨우기 위하여 세계 최초로 성씨를 상징하는 조형물을 세운 충효의 산 교육장이라 할 수 있죠. 우리나라의 국조는 기원전 2333년에 고조선을 세운 단군 왕검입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성은 삼국시대 왕족과 일부 귀족을 중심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고려 초기부터 귀족은 물론 평민도 성과 본관을 쓰게 되었죠. 성은 조선조 세종 때 세종실록 지리지의 265성, 영조 때 도곡총설의 298성, 1930년 국세조사 결과 250성이었던 것이 2015년의 통계청 인구조사에 의하면 5,582성 36,744 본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이하게 성과 본관은 가문을 나타내고 이름은 가문의 대수를 나타내는 항렬과 개인을 구별하는 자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성명으로 개인의 구별은 물론 가문 계대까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성씨의 종류가 적어 같은 혈족의 집안의 수가 많아지게 되어 성씨만으로 동족을 구분하기가 어려워 본관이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족보는 시조부터 역대 조상의 얼과 우리나라의 역사가 담겨져 있죠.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이 족보에 실려 있어 나와 집안의 뿌리를 알 수 있는 한 집안의 역사책이죠.
옛날부터 족보는 집안의 보물처럼 소중히 간직하고 우리 조상들이 지켜온 족보를 자랑스러운 전통으로 이어가야겠죠. 이곳 뿌리공원을 통하여 우리 모두는 숭조 우이선의 정신으로 화목과 우의를 돈독히 하고 충효의 실천으로 한민족의 얼을 자손 만대에 길이 빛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성씨를 통하여 한국인의 성씨와 인물 그리고 사적에 대해서 흥미롭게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주최씨 조형물과 문중의 유래를 유교수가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먼저 경주최씨 문중이 설치한 조형물을 살펴볼까요? 최자를 형상화하여 만든 것으로 산자를 모양으로 타오르는 성화이며 번창함을 상징합니다. 우측의 뾰족한 5점은 새 추자의 윗점과 우측 사획을 합하여 이루어진 것으로 수많은 후손들의 힘을 하나의 큰 원으로 모아 번영과 화합과 단결을 나타내고 있다고 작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경주최씨 문중의 유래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경주최씨는 최씨의 대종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랜 유래를 지닌 시족의 하나입니다. 최씨의 원조는 신라의 전신으로 경주에 자리 잡은 사로국 육촌의 하나인 돌산 고허촌의 촌장 소벌 도리공입니다. 신라를 세운 원훈으로 법흥왕 3년에 충선공으로 시호를 받았죠. 태종 무열왕 3년에 문열왕으로 추봉되었고 유리왕 9년에 최씨로 사성받았죠. 이것이 성을 갖게 된 유래입니다. 경주 최씨의 시조는 소벌 도리공의 24세 손인 고운 최치원 선생이죠. 오늘날 거의 모든 최씨의 분파는 고운 선생을 일세로 하는 경주 최씨의 그 연원을 두고 있습니다. 고운 선생은 12세의 어린 나이로 당나라에 유학하여 18세에 과거에 합격했죠. 그 후 여러 관직에 있으면서 많은 글을 지었는데 이 가운데 토황 소경문은 명문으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귀국하여 중앙과 지방의 관직을 역임하면서 문란한 국정을 바로잡기 위하여 시무책 10여 조의 개혁안을 제시하여 아찬에 올랐죠. 그 후 나라가 혼란스러워지자 실망하여 관직을 버리고 소요자방하다가 가야산 해인사에서 여생을 마쳤습니다.
고운 선생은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이요 한문학의 조종이며 절세의 명문으로 명성을 천하에 떨친 분이죠. 문집으로 계원필경과 그 밖에 많은 명저를 남겼습니다. 고려 현종 때 내사령에 추증되고 문묘에 배향되어 문창 후에 추봉되었죠. 경주최씨는 시조 이래로 그 후손들이 번창하여 역사상 숱한 명현, 학자, 관인, 장상을 배출하여 도덕문장과 절의 훈벌이 찬연한 명문 거족이 되었습니다. 경주최씨는 명가의 후예로서 높은 긍지를 가지고 오늘날에도 국가와 사회에 헌신 봉사하면서 조상의 빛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시청을 기대합니다. 저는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단국대학교 유영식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